안녕하세요. 오산대학교 패션스타일리스트과 과사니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패션스타일리스트과 유튜브 꿀팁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유튜브에서 가장 먼저 보여지는 썸네일 꿀팁입니다. 꿀팁은 밝은 색상과 궁금증을 유발하는 이미지를 사용을 한다는 건데요. 저는 이제 주로 노란색이나 청량한 하늘색 아니면 핑크색을 주로 이용을 하는 편이고, 어두운 색상을 사용할 때에는 이제 어두운 색상 쪽에서도 밝은 계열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또 다른 방법은 궁금증을 유발하는 이미지를 사용한다는 건데요. 이제 찾아가는 인터뷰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뽕망치를 들고 인터뷰를 하는 장면, 뽕망치를 들고 쫓아가는 장면, 뽕망치를 피해 도망가는 장면, 이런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담긴 영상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캡처를 한 다음에 포토샵에 들어가서 사람들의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도록 이제 썸네일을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이제 두 번째 꿀팁은 활동이 많은 영상을 올리는 것인데요. 브이로그와 같은 형식의 밝고 활동적인 영상들을 주로 학생들이 많이 찾아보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전 작가인 영상과 함께 단합대회나 아니면 엠티 같은 활동이 많은 영상이 조회수가 높게 나오는 편이었습니다. 세 번째 꿀팁은 영상 길이는 최소 이 분, 길게는 십 분 미만으로 맞추는 건데요. 저희과 유튜브를 보시면은 이제 활동이 좀 적은 영상들은 이 분에서 삼 분 내외, 엠티와 같은 영상은 이제 활동이 많은 영상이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굉장히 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걸 한 번에 다 올리면은 분명히 중간에 빨리 감기를 하거나 아니면 재미가 이제 흥미가 떨어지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거를 나눠서 영상을 올려보자, 썸네일도 이제 다르게 만들어서 올려보자 라고 해서 이제 저희 긴 영상은 이제 최소 십 분 안으로 맞춰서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꿀팁은 위 꿀팁을 적용한 영상들을 자주 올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추천에 뜨게 되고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저희 영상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럼 이제 저희 과를 아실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꿀팁을 적용해서 영상을 자주 올리는 게 아마도 최고의 꿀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위 꿀팁들을 적용해서 영상을 올렸을 때에는 아웃캠퍼스 영상의 조회수가 제일 높았는데요. 구백사십사 회로 제일 인기가 많았고, 학과에서는 이제 엠비티아이, 제가 엠비티아이 한창 유행할 때 저희도 이걸 한번 찍어보자 라고 해서 찍은 영상과 그다음에 아까 소개시켜드린 찾아가는 인터뷰, 이 영상이 저희 과에서 인기가 제일 많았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오산대 패션 스타일리스트과 과사니 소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